헨젤과 그레텔 기억나? 숲에 버려진 남매 이야기. 근데 진짜 스토리 얼마나 기억하고 있어? 옛날 옛날에 아주 가난한 나무꾼 부부가 있었어. 먹을 것도 없고 새엄마는 결국 애들을 숲에 버리자고 해. 헨젤은 몰래 자갈을 모아 버려질 때 뿌려서 집으로 돌아올 길을 표시하려고. 첫 번째 버림은 헨젤이 뿌린 돌멩이 덕분에 무사히 귀가. 근데 두 번째는 돌멩이를 못 모으고 대신 빵 부스러기를 뿌려. 그런데 새들이 다 쪼아 먹어버려서 길을 잃어버려. 그렇게 방황하던 남매 앞에 나타난 과자로 만든 집. 배고픔에 정신없이 먹다가 집 주인인 마녀에게 붙잡혀. 마녀는 헨젤을 살찌우려고 가둬두고 그레텔에게 집안일을 시켜. 손가락 내놔봐라 하면서 살이 쪘나 매일 확인했는데 헨젤은 똑똑하게 뼈 조각을 내밀어 속였어. 결국 마녀가 참다 못해 헨젤을 먹으려고 오븐을 달구자 그레텔이 재빨리 마녀를 오븐에 밀어넣어버려. 남매는 마녀 집에 쌓인 보물을 챙기고 무사히 아버지에게 돌아와. 그리고 다시는 굶주리지 않고 행복하게 살았다는 이야기야. 어때? 생각보다 더 드라마틱했지?